긴장이 되는 순간입니다. 자, 아리님의 이 아리따운 이 코스프레를 볼 수 있도록 오늘 NewV 선수들 열심히 잘 뛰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로 가져가야 하는 이런 제단 아래쪽으로 살짝 각각의 라인들이 위아래로 세워졌습니다. 자, 바로 싸움이 시작되네요.
와, 근데 60GT의 부대 규모 일부러 1.4기 위해서 오른쪽에 병력이 휘말리지 않고 최대한 내려와 주려고 하는 뉴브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중상자의 상태를 좀 보면서 근데 병력이 계속해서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NewV 좀 많아 보입니다. 자, bottom 쪽에 사막의 제단. 이쪽도 근데 거의 정중앙에 지금 NewV가 많이 내려와 있었어요.
그러면서 일단은 오벨리스크를 양쪽에 때려봤지만 수비가 됐고 뉴브이의 전초기지 하나가 아직 다시 찾아왔네요.
네.
근데 이쪽은 숫자 자체는 60GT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밀어내는데요.
이거 터치라도 좀 되면서 시간을 끌어주는 거 말고는 여긴 대패했는데요?
중상자가 네.
이렇게 되면은 제단 싸움을 위아래 다 져서 이거는
오.
여기 제단 이거 첫 점령을 60GT에서 가져갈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제단 너무 뼈 아픕니다. top 쪽에 사막의 제단 이거 어떻게 가져와야 되나요?
와,
아니 NewV 이거 병력 너무 끊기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허리가 잘렸어요 지금.
어허, 59초 남았는데 아예 못 모이고 있어요. 영지를 공격해요.
그렇죠. 빨리 집에 와야 되니까.
와, 이거는 진짜 예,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주유가 없거든요.
이거는 쉽지 않아요. 예, 여기는 좀 밀릴 것 같죠?
첫 점령
예.
아, 가져갑니다.
가져갔고요.
이렇게 되면은 UV는 좀 이제 관싸움에 집중을 좀 해야 되는 심적 압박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네.
뉴브이는 이제 제단을 하나 빼앗긴 만큼 관을 무조건 챙겨오기 위해서 이미 앞자리에 자리를 잡았죠.
그렇네요. 이 미드.
아, 이거는 단단히 내려왔네. 이거 그냥 올라오면 먼저 물어버리자라는 사인까지도 나올 수 있을 정도로 호전적인 위치입니다.
그렇죠.
자, 미드 해볼까요? 아우.
아, 너무 많은데요. 이거 60GT가 지금 뒤쪽에 병력이 없나요? 아, 이제 모이고 있는데.
이제 모이고 있어요. 이제. 와, 근데 돌아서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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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와, 일부러 예, 돌아서 뒤에 시간을 좀 끌만한 병력들이죠?
그렇죠. 지금 네 부대가 저렇게 와가지고 가고 있는, 보충되고 있는 병력들을 자른다면은.
이러면 물어야 돼.
잘해요.
그렇죠.
여기 말고 앞을 물어야 돼요.
잘했어요.
여기는 묶이고 묶어놨고 정면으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들어가요.
지금 가야죠.
예, 물 생각이 있었어요 처음부터.
도망가야죠.
NewV mid 전략 너무 좋습니다. 이러면은
이러면은 일단 공성은 초반에 좀 밀렸지만 이 이후에 이 대승을 거두고 이 잔여 병력 가지고 나머지 제단을 수복을 해야 돼요.
관 나오는 시간이 2분밖에 남지 않았는데 미드 근처로도 못 가고 있거든요. 60GT.
아예 길목을 차단.
아, 예, 설계 진짜 잘했습니다.
또 한 번 싸우나요? 또 붙나요?
올라옵니다.
자, 들어가야 됩니다. 60GT는 사실
좀 후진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백업 기다렸다가
지금 무조건 전진을 해야 돼요.
모여서. 네.
자, 오른쪽 집중해야 돼요. 좀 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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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빼면서
자, 점사당해요.
자, 이제는 싸워줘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싸워야 돼요. 그래야 관을 공짜로 짚습니다.
맞습니다. 뒤쪽에 지금 기병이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자, 팔찌 먼저 써주는 NewV. 자, 그 전곡까지 함께 눌러줍니다. 빠릅니다.
자, 전곡 같이 올려줘야죠.
지금 아직 근데 60GT는 스킬을 사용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
네, 안 썼어요.
이러면은 60GT는 첫 번째 관을 좀 포기하는 듯한 느낌이 맞는 것 같고 지금 제단하고 사원을 하나씩 가져왔거든요. 이거는 그냥 병력들을 묶어두기 위한 어그로인 것 같고 스킬 포인트는 아끼면서 이제 오브젝트에 집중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일단 하늘의 제단 쪽 치열한 혈투가 벌어집니다. 자, 60대치 쪽에 병력들이 좀 다시 한번 도착을 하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NewV 지금 제단하고 사원 하나씩 가져왔기 때문에 top 쪽에서 지금 UV는 관싸움을 끝내고 나서 이제 정비하고 나서 다시 본인들의 오브젝트를 챙겨왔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 괜찮습니다.
네.
여길 밀어야 저 위에 있는 사막의 제단을 뺐거든요.
네.
그래서 일부러 먼동선을 건드렸던 거고, 그러면 사막의 제단만 가져올 수 있다면 괜찮은데 여기님도 저 위에 사막의 제단에도 가져와야 됩니다. top 쪽에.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죠.
예.
원래 NewV 건데 가져오네요.
여길 먹어야 돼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가져왔습니다.
먹었어요.
저길 끌어와야 여기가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일부러 아래쪽에 생명의 사원으로 보내서 시선 끌고 여길 때렸고, 그래도 전쟁의 사원을 점령을 완료했어요.
네.
top 쪽에.
네.
그리고 아래쪽에 생명의 사원을 여길 또 뺏겼기 때문에 저기를 수복할 때 여기 제단을 밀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계속 사원으로 유인해서 제단을 먹는 이런 식의 공성이 지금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와, 잠깐만요.
사막의 제단 너무 좋습니다.
치열하네요.
자, 역시 근데 저는 점수 차이가 저렇게 많이 나는데도 관을 넣어서 점수를 당기는 게 아니라 이걸 공성으로 따라잡으면 돼요?
와, 진짜 대단하네요.
예, 정말 많이 따라잡았어요.
와.
그렇죠. 이제 관 넣으면은 진짜 완전 동점이에요. 두 번째 관부터 이제 다시 좀 더 유리한 팀이 정해지는 거고요.
네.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점령 점수 차이가 많이 나요.
아주 흐름 좋아요.
예, 지금 보시면은 그 전에 먹어놨던 게 있어가지고 많이 따라잡았고요.
와.
그렇죠. 이제 관 집어넣었고요.
예, 관을 넣었어요. 그리고 뭔가 막으면서 버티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공격적으로, 저는 이제 그 아래쪽에 생명의 사원 저거를 두 번 뺏으면서 아래쪽 bottom의 생명의 사원에 묶어놓고 top에 있는 제단 두 개를 먹었던 게 제가 보기에는 정말 신의 한 수였어요.
네. 최고네요. 와, 역시 뉴보입니다. 본인들의 스타일 원보이 스타일이다.
역전.
자, 역전까지 해냈어요. 결국에는. 자, 그렇다면 이제 양팀 모두 미드 싸움을 더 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처럼 약간 공성에 약간 목을 더 한번 맬 것이냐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아, 그러니까요.
야, 진짜 저렇게 가까스로 주유하는 게 최고거든요, 정말.
될 듯 말 듯 희망 고문 같잖아요.
야, 이제 공성 수성 멈춘 거 보이시죠? 근데 마지막까지 공성을 했던 건 사실상 뉴보이였거든요.
그렇죠.
네. 자, 이러면 미드에 이렇게까지 많이 빠르게 모일 거라고 아마 본인들도 예상 못했을 텐데 일단 오, 역도 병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거 사전에 천투에 다 올라갑니다. 이번 거. 아까는 유인하는 병력이 좀 있었는데 그렇죠.
자,
오른쪽으로 약간 빼놨어요 지금.
자, 네.
넓게 에워싸겠다.
지금 60GT 많이 올라왔어요. 자리 좀 잘 올라갔습니다. 60GT도. 60GT 올라가요?
자, 아직까지 점선이 보이지 않는 거 올라갑니다.
자, 1.4
갑니다.
자, 올라가요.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뒤로 좀 빼면서.
라인 빼나요? 라인 빼나요? 자, 집중해야 돼요.
그렇죠.
자, 팔진부터.
다 같이 빼야 돼요. 뺄 거면.
자, 60GT 팔진.
자, 약간 에워쌀 생각이에요 지금.
그렇죠. 학익진인가요? 자, 옆쪽으로 한 바퀴 둘러쌉니다. 자, NewV 팔진. 전구 60GT 먼저 올라옵니다.
자, 사전 가야죠.
자, 60GT 사전 나왔어요.
네.
자, 전투.
자, 천토까지 NewV. 자, 와, 진짜 미친 듯이 싸우고 있어. 라인 자체는 살짝 아래쪽이에요.
아, 근데 이게 전투 대 사전이라 이게 아무래도 아껴뒀던 첫 번째 관싸움에 좀 아껴뒀던 60GT가 화력은 셀 것 같거든요.
네. 네. 그 약간 스킬 때문에 글쎄요, 피해를 좀 중상을 많이 입은 건 사실상 뉴보이고요.
네, 좀 일방적으로 중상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스킬 차이 때문에
아니 이거 지금 세 번째 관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두 번째 관을 UV가 뺏긴 거는 조금 뼈아프긴 합니다.
아, 이거
지금이라도 이거 오브젝트로 돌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잘했던 운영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생명의 사원 또 때려주고 있죠. 아까처럼.
그러니까 여기를 먼저 때려야 돼. 여기를 때려야 지금 위에 제단 두 개나 가져왔고요.
그래요?
좋습니다. 하늘의 제단 일단 챙겨왔고요.
네.
예,
생명의 사원 가져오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요.
자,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plan B로 돌리면서 자, 미드 싸움에서의 패배를 바로 공성.
아, 여길 뺏어야 되거든요.
자, 사마귀 재단. 자, 볼까요? 자, 주유가.
지금 거의 올인이에요. 다 들어왔습니다.
네. 자, 집결.
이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업해요. 수업해요.
가능성이 있어요.
자, 돌리면 됩니다.
이거 깼죠?
가져옵니다.
주요 한번 됐고 이번에 주요가 안 됐어요.
아, 주의 한번 하면서 살짝 올라갔고. 안 됐어요.
됐습니다. UV 잘 먹었어요.
유부에 들어갔어요. 유부에 들어갔어요.
역시나 생명의 사원 bottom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사막의 제단 수복. 생명의 사원은 줘도 돼요.
그렇죠.
150대 450, 분당 300. 이게 뭐 5분 7분이면 사실 2000점이라서
네. 자, 볼까요? 자, 점수차 조금씩 벌릴 수 있는 점수차를 만들어 놨어요, 지금.
전쟁의 사원 정도의 집결 하나 정도 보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호시까지 올려주는 뉴브입니다.
아, 근데 뉴보이가 결단을 내렸어요. 공성과 채집으로 역전 가능하다.
이야, 자, 최고의 경기라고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전쟁사원에 하나의 집결이 좀 있습니다만 수성을 잘 이루어지고 있고 이렇게 상단들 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레벨 1, 2, 3.
좋습니다. 채집 병력 많아요.
네.
이 정도면 4, 5천까지 땡길 수 있거든요. 오, 많아요.
잘하고 있어요. 다 채워져 있는데요.
그 와중에 빈집을 노려가지고 하늘의 제단이랑 생명의 사원까지 챙겨왔기 때문에 아주 그냥 60GT가 역전의 발판을 어떻게든 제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쉬운데요, 사막의 제단.
와, 이걸 지켰어요.
정말 콩알만큼 남았었어요. 심지어 순간적으로 이제 수성사령관이 좀 잘못 지적이 되면서 아, 가능성이 보였는데 순간 야드로 바뀌었고 순간 주유가 돼버립니다.
자, 300점 차이. 역전 충분히 가능해요. 자, 일단은 점수는 역전했습니다.
밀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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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요.
됐어요? 자, 일단 점수차 많지 않아요? 높지 않아요?
자, 100점 앞서고 있어요. 지금 채집으로 점수를 굉장히
네.
채집이 지금
채집이
올렸어요.
많아요. 예, 채집 때문에 몰라요, 이거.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 타이밍
호시 한 번 더!
호시 한 번 더. 자, 옆에서
날아가죠, 날아가죠, 날아가죠.
좋습니다.
됐어요.
좋습니다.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남은 4분 동안 점수 차이 조금씩 좁힐 수 있어요. 아직 집결병력 병력 많아요.
맞습니다. 자, 아직까지 4분 30초 남은 상황.
이거 될 것 같은데요? 주병력 많긴 많은데.
자, 사막의 제단 주변에 있는 병력 집중해 주세요.
한 방!
스킬 쓰면은
이번에!
그렇죠. 이렇게 싸워줘야 돼요.
이번에 뺐습니까?
이번에 됐죠?
그렇죠.
뺏었습니다.
됐어요, 마지막에!
그렇죠. 뺏었어요. 뺏었어요.
저희 제단 가져왔고요. 이러면 3분 동안 최대한 점수 좁힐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일단 분당 400이라 3분이면 1200!
좋습니다.
이거 버텨야 돼요.
좋습니다. 역전 가능합니다.
이거 진짜 마지막 역전 되나요, 이거?
자, 제단 버텨야 돼요. 막판입니다. 진짜.
점차이 지금 거의 800점이거든요.
뒤집기 뒤집기 성공해줘야 됩니다. 자, 버텨야 돼요. 39초.
이거 지키면 이깁니다.
자, 200점 차로
저희 좁혀집니다.
그렇죠?
좁혀들었어요.
점수 좁혀져요.
자, 이렇게 되면 300점!
그렇습니다. 자, 여기도 계속해서 공성 중.
자, 여기 지키고, 지키고.
자, 조금 더. 자, 가능해요.
자, 200점, 200점, 200점!
역전 가능해요. 좋아요. 지키기만 하면 돼요.
UV 점수 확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점수
1분에 들어오죠.
점령은
점수
올라갔어요.
역전이에요!
올라갔어요. 자, 일단 역전입니다.
역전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전, 역전! 완전 역전이 지키면 끝나요, 지키면 끝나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점수 400점.
400점 차이.
그렇죠. 2분만 지킵시다. 2분만.
자, 이거 지금 제단하고 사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거의 확정 지은 것 같은데요, NewV가.
그렇습니다. 제단 3개입니다. 제단 3개째.
자, 그리고 지금 뺏겨도 그냥 혹시 모르니까 이거 조금만 더.
마지막까지 제발 들고 있어주면은 무조건 이깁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 제단만 지키면 돼요. 여기.
자, 이길 수 있나요?
제단 병력 많아요, 지금 아직.
자, 그리고 안 보이는 채집 변수가 또 변수라서,
그렇죠. 아직 주유. 맞죠? 자, 거의 들어온 것 같아요. 300점으로 좁혀드렸어요. 300점입니다. 자, 60GT 쪽에서도 아마도 좀 들어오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자, 여기 주유가, 자, 전쟁의 사원 여기가 뚫리나요?
아, 여기 뚫리겠네요.
자, 1분 30초 남은
사원 하나.
아, 전쟁의 사원 뺏겼습니다.
상황에,
여기 뺏기면 안 돼요!
사막의 제단 조금만 30초만 더,
자, 여기 절대 지켜야 돼요. 절대 지켜야 돼요. 자, 저 팔찌까지.
자, 팔진!
자, 팔찌까지.
여기 제일 중요해요.
사막의 제단 1분 30초 남았습니다.
30초만 더 버텨주면, 아,
아, 뺏겼습니다.
괜찮아요.
자,
아직
자, 그래도 아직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500점 차이 좋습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체제부대 들어올 때 됐을 것 같은데 아까 나갔던 거.
그렇죠. 1분 남았을 때 딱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자,
이제 들어올 준비해야 돼요. 시간 확인해야 돼요.
확인해야 돼요.
네. 자, 50초.
자, 별로 없어 보이는데 여기도?
NewV가 이걸 해내나요?
자, 여기는 했나요?
와, 이걸 공성으로 이겼어요. 와.
이긴 것 같은데요.
야, <laughs> 야, 진짜 대단합니다, 뉴보이.
와! 자, 점수, 점수. 자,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벌어졌습니다.
야, 이런 경기가 나와요.
자, 700점 20초.
자, 이거 지금 점령 점수 동일해서 지금의 격차가 못 줄이죠.
그렇죠. 700점입니다.
이렇게 종료됩니다.
종료가 되나요?
됐죠?
와, 잠시만. 와, 자, 오늘의 세 번째 매치
종료됐습니다.
아!
어허!
뉴브이의 승리입니다. 700점 차이.